혹시 오늘도 다이어트는 내일부터지 하면 눈앞에 있는 음식 지금 양껏 드신 후에 아, 배부른다 하면서 후회하고 계시는 <laughs> 우리 여성분들 많이 계시지 않으신가요? 오늘 그래서 제가 20년 넘게 해오고 있는 저만의 좀 강력한 이 다이어트 루틴을 알려드려볼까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루 적어도 4끼 같은 시간, 같은 양, 같은 음식을 드시는 걸 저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어떻게 맨날 같은 거를 먹고 살아요? 질리지 않나요? 일하느라 바쁜데 어떻게 같은 시간에 매일 그렇게 맞춰서 먹나요? 이런 질문들을 제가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과학적으로 보면요, 저희 몸은 예측 가능한 리듬을 정말 좋아하는 유기체입니다. 식사를 불규칙하게 하게 되시면 내가 무엇을 얼마나 먹는지도 모르고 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맛을 따라가다 보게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과하게 섭취를 할 수밖에 없다 보니 혈당이 요동을 칠 수밖에 없게 되고 또 인슐린이 갑자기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몸은 지방을 아주 쉽게 저장을 하게 되는 상황으로 변하게 되고 또 배고픔도 더 심해지고 또 결국 이 입터짐의 시작이 폭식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 사이클을 계속 타게 되는 거죠. 반대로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음식과 양을 먹게 되면 네, 물론 지루할 수 있습니다. 혈당과 인슐린이 그냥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또 지방도 덜 쌓이고 배고픔도 많이 줄게 되는 현상이 분명히 나타나게 되실 거예요. 지금 제가 경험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저희 몸에는 이 24시간 생체 리듬, circadian 리듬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리듬에 맞춰서 호르몬과 대사작용 그리고 에너지 소비가 조절이 되는데 식사 시간이 들쭉날쭉하게 되면 이 리듬이 깨지게 되고 또 결과적으로 살이 더 찔 수밖에 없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장 건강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계속 이 비슷한 음식, 깨끗한 음식들이 일정한 시간에 들어오게 되면 저희 장내 세균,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상당히 건강해지게 되고 또 소화도 잘 되고 염증이나 불필요한 붓기 등도 많이 빠지게 됩니다. 결국 지루하게 보일 수 있는 이 루틴이지만 이 예측 가능한 이 식단을 내가 가능하다면 내 몸의 규칙적인 데이터를 내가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꾸준히 하게 되시면 내 몸을 정말 살 빼기 좋은 상황으로 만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근육을 지키면서 지방만 뺄 수 있는 이 식단의 단순함, 일정함이 정말 강력한 무기라는 거 잊지 마시고 여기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제가 20년 넘게 직접 경험을 해오면서 제 몸으로 증명을 해오고 있는 저를 한번 믿어주시고 한번 그렇게 꼭 해보시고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